A fever of willful determination sweeps through the barracks.
지금이다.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가자. <laughs> 영웅의 각성률 15% 추가. 가자. 가보자. 한번 해보자. 여러 명 때리는 스킬들이 필요해. 이렇게 어떨까? 파티 이름도 안 보여. 이렇게 어떨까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면 5레벨 플랜바드라도 넣어서. 근데 약골이 조금 근데 약골을 5% 빼면은 뭐 사실 괜찮긴 한데 지금 15% 이거 좀 생각을 해봐야 돼. 그래, 오늘 일을 해줬으니까 이렇게 갈까? 지금 이 15% 있을 때 좀 근데 5레벨인 게 좀 신경 쓰이네. 두 명이. 괜찮을 거야. 일 잘할 거라고 믿어요. 엔딩 각 재봅시다. 근데 영웅의 각성률 15%가 딱 떴어. 내가 기대했던 게 이거예요, 사실. 지금 뜨는 게 좀 아쉬워. 얘네 레벨업을 시키고 가야 되는데. 포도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포도탄 써봐야 그렇게 많이 안 죽어요. 공각을 차라리 업을 시켜놓고. 오케이. 힐 진짜 잘해줘라, 너. 믿는다, 내가 너 진짜. 명중과 방어 증가. 딜템도 하나 껴줘야 되긴 했는데 일단 얘가 이거 전주곡 상자에 명중 보정되는 우리 멋진 태양의 반지님. 곡괭이. 속도랑 회피 증가. 잘해줘라 진짜. 믿는다 내가. 아, 이거 껴줘야 되는데 참. 기절을 걸든가? 출혈이랑? 걸었던 것 같기도 해. 좀 걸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럼 차라리 요걸 끼자. 요걸 끼고 얘를 주는 거지. 스턴 저항. 윌버. 아, 스턴 저항은 얘가 껴야 돼 참. 힐러가 스턴을 안 걸리게 해놓고 최대 체력과 회피. 명중 보정이 마이너스인 게 조금 신경 쓰이긴 하는데 얘한테 명중 보정을 해야지 참. 얘 마지막 템을 회피? 아 그래, 이거 딱 됐어. 자, 딱 됐어. 지금 이게 각입니다.
페르시, 포트, 라센트, 아디네, 아, 넌 빼자. 텔벗, 프라만, 코신. 너희의 죽음을 등에 업고 내가 가본다. 아, 떨려. 기다려, 이거 건물 뭐 지을 수 있는 거 있나? 아, 이거 좀 껴주고 싶긴 한데 불가능해. 방패 100개. 뭐 얘나 잠깐 띄워놓고. <laughs> 나 진짜 그 생각 똑같이 하고 있었어요, 진짜. <laughs> 오케이. 한 구만 늘면 다행이죠. 지금 이거 한 구만 늘면 네 군으로 늘게 되면 도주 불가예요. 자, 가장 어두운 던전 최후의 맵 최종 도전 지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식량 챙겨갈 필요 없잖아 이거 사실. 이 악물고 깨야 돼 진짜. 아편? 몰라. 이거 필요한지 기억이 안 나요. 스킬 돼있고. 축포. <laughs> 성수 다 챙겼어요. 예. 안녕하세요. 최후의 맵이다. 저항에는 써야죠. 그쵸. 가장 어두운 던전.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깼어, 깼어 이미. 와, 나 게임한테 진짜 긴장된다. 뭔가 죽일 걸 찾아보자고. 영웅의 각수 확률업. 메릴락, 플램밧.
In all my terrible researches, what I sought was a glimpse behind the veil, a crumb of cosmic truth. I found it here, and in that moment of brain-blasting realization, I ceased to be a man and became a herald, an avatar of the crawling chaos.
살짝이나마 엿볼 수 있었다. 혼돈의 사도를 때려죽이기 위해 내가 가고 있습니다. 네가 우주적 존재건 뭐건 간에 할 수 있어. 아, 마음을 다잡자.
Life feeds Life. In your petty pursuit of eternal redemption, you consume those who rally to your cause, and in so doing, you strengthen the thing, accelerating the end.
난 인간을 그만두겠다, 조조 그거잖아. 오케이. 저 존재.
This is as it should be.
그래서 너를 불러들였던 게다. 내가 지금까지 싸우면서 죽였던 존재, 죽은 존재가 전부 다 이 새로운 신에 대한 제물이 돼갖고 걔가 좀 더 빨리 나올 수 있게 된 거예요.
That's why you are here.
왜 얘만 30 계속 달아? 뭐야?
We are chained here forever, you and I, at the end of the world. Free yourself, rouse the thing, and embrace the ineffable cosmic hideousness that lives within us all.
이게 이 얘기를 들어보면 지금 나도 여기 같이 있는 거 맞는 거 같긴 해요, 사실. 같이 있는 게 맞는 거 같긴 해. 맞습니다, 여러분. 이게 아마 마지막 도전이야, 이게요. 영웅의 각성 확률이 터지고 애들 출혈이 걸려있지 않은 상태가 그렇게 흔치 않아요. 얘 하나는 있긴 한데. 그러니까 지금 진짜 깨버릴 수 있어야만 깨야 합니다.
You still foolishly consider yourself an entity separate from the whole.
오케이.
I know better.
면역.
And I will show you.
얘 뭐였지? 왜 자꾸 면역 뜨는 거였지? 분신. 아, 맞아. 아, 턴이 느려갖고 내가 지금 세 턴 손해보고 시작한 거예요, 이거 사실. 아, 이거 먹으면서 할까? 아, 먹으면서 하자. 오케이! 시작. 첫 끝발 좋다. 시작은 만물을 치료한다. 건방진 새끼. 가속. 아, 잠깐만, 약 먹는 거 깜빡했네. 우린 닮은 꼴이로다. 오케이! 스타트가 나쁘지 않아. 굉장히 좋아요. 좋아. 얘가 분열된 분신을 만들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불완전한 분신을. 저항. 깔끔해. 이거 차라리 지금 이런 체력을 힐을 해둡시다. 크림슨 커슨인데 축복가 통하네요. 이거 그냥 상태에서는 먹히더라고요. 돌박적 복제. 그냥 상태에선 먹혀. 다른 상태일 때 안 돼. 회피? 아, 젠장.
다 딸피야. 이거 크게 베기로 둘 죽일 수 있으면 좋겠는데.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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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아, 좀 피해봐. 힐을 충분히 해둘게. 이거 약간 단 거라도 미리미리 해놔야 돼. 이게 힐량이 결국 나중에 못 따라가요. 아, 이걸. 돌발적 복제. 좀 빨리 나와라, 그거. 왜 안 나와? 닮은 꼴이로다. 크리티컬 터졌어. 이거 뭔진 모르겠는데. 됐어, 됐어. 아무것도 아닌 가짜 둘. 이거 매턴 많이 죽일 수 있으면 사실 금방금방이죠. 패턴이 어떻게 되더라. 이거 얘네가 이제 여기서 불완전한 복제가 하나 생길 거야. 지금 하나 생길 것 같은데. 6마리를 죽이면 얘가 뭐 왜 안 생겨? 좋아요. 지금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칼이라도 하나 꽂고 올 걸 그랬나? 어? 내 턴이 더 빨랐어. 가짜들만 소환합니다 이제. 불완전한 복제. 그래. 가짜 둘 나왔어. 둘이나 나왔습니다. 턴도 이쪽이 훨씬 우수하고. 좋아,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돌아오고 있어요. 아, 나 이런 시간 만물. 건방진 놈. 한방 critical? Yes! 하나 죽였고요. 가짜 몇 번 잡아야 되나요? 얘 가주 체력이 6이잖아요. 잡을 때마다 1씩 까여요. 그러니까 총합 6번. 얘 먼저, 얘 먼저. 한 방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아! 아니네. 회피? 아, 치명타, 젠장. 하나 남은 게 저런 난리를. 됐다. 회피? 에이. 출혈. 생각보다 오래 걸려. 이 부분이 조금 짜증나고 피해를 좀 많이 받는 부분이에요, 사실. 좋아.
그녀가 크리티컬을 좀 터트려줘야 되는데 지금. 좋아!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깎아야 돼. 좋아? 크리티컬 잘 터진다. 지금 얘 저번엔 이러지 않았죠? 안 터졌어요 그냥. 화력으로 밀어붙였지. 좋아. 불완전한 복제? 아, 이게 전멸시키면 불완전한 복제가 나와갖고 무조건 얘가 나오나봐. 불완전한 복제 한 번 더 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나오는 거 확률 아니야 혹시? 5. 아! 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될 것 같아. 이거 좀 깔끔해. 좀 깔끔하게, 비교적 깔끔하게 돌아가요 지금. 약한 애한테 썼네. 확률인 것 같기도 해요. 오히려. 패턴은 진짜 이게 뭐 어쩌야 나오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죽일 수 있는 거 확실히 죽이고, 강도턴. 카운터로 이거 죽이고, 이러면 또 하나 나오죠. 불완전한 복제 두 개 나와라, 두 개. 막틴데 그럼. 아, 하나 나오네. 학살이야, 학살. 크리티컬이 안 터지네. 아, 나 시간 만물 그만 써라. <gasps> 11씩이나? 회피? 그래, 회피 51이면 좀 피해줘야지. 크리티컬? 아, 그냥 죽이네요. 괜찮아. 이러면 나쁘지 않아. 하나 남았습니다. 공각 걸어놓고. 회피? 좋아. 그녀 역시 일합니다, 지금. 그녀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돌발적 복제. 제발 가짜, 가짜. 불안정하다. 좋아. 끝입니다. 끝이야. 이거 죽이면 끝이야. 근데 이거 몰아서 죽이면 되나 생각해보면? 이거 죽이면 그냥 끝이잖아요. 아, 잠깐만, 야. 내 마음이 무너지고 있어. 이거 죽이면 끝이잖아. 아닌가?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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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오케이. 이거 죽이면 끝 아니야? 그러면 끝. 더 가주, 이젠.
The flesh is fluid.
오케이. 이 상태에 얘를 또 죽여야 돼요.
Reshaped, remade.
Phase 2.
오케이! 이 불완전한 절대적인 무들은 데미지를 줄 수가 없어. 무력함을 깨달으라. 20, 피해 20저하. 얘 패턴 기억, 얘는 모르겠어. 기억 안 나. 까먹었어, 얘. 어차피 얘는 4라인 때릴 수도 없습니다. 스트레스나 까면서 도발을 하죠. 데미지 깎기. 아, 땡겨, 땡겨, 땡겨. 뭐야. 아, 안 땡겨지는가? 아, 된다, 된다, 된다. 뭐? 처음으로 되돌리라. 아, 맞아! 온몸이 뼈와 살이 분리됐다가 재결합되는 거예요. 이 기술. 끔찍한 기술입니다. 36. 이 바닥 딜이 아니다. 아, 얘 그보다 Bloodlust 상태가 안 터지네. 23. 공각을 걸어야 돼. 공각, 공각. 아파요, 얘. 이거. 맞아, 이거 꽤 아팠어. 모습 회피? 아! 치명타 카운터. 와우. 이거 힐해야 되는데. 땡겨야 되기도 하고, 어떡하지? 오케이! 야, 치명타 잘 터진다. 나쁘지 않아, 이건. 괜찮은 전개예요. 힐하자, 힐. 될 것 같아. 지금 보이죠, 여러분? 나에게 보이는 각이 여러분에게도 좋아! 공허 버프 들어갔다! 죽어라, 임마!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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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휙! 좋아! 아, 뒤로 가자. 어쩔 수 없다. 진짜 이건 어쩔 수 없었다. 클각 보이죠? 그쵸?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드디어 6회차 만에? 망한 거 두 번 맞추면 8회차 만에? 이걸 해내나? 좋아, 맨 앞으로 왔다. 넌 죽었어, 임마. 속도 좋아. Yes! 끝! 그거까지 아니네. 얘가 치면 끝. 과연? 회피, 제발! 아! 치명타 맞았다. 아, 못 때려요. 저 못 때려요, 제가 지금. 힐. 좋았어. 그냥 나만 때려라 이러고 있어. 이거 끝났습니다. 이번 페이지도 좀 쉽게 넘겼어요. 저번엔 여기 완전 만신창이가 돼갖고 왔었는데. 그래서 끝! 막타! 잡았습니다. 카운터 걸어놓자.
아.
The flesh is immortal.
무르익는 심장.
It is undying.
살점은 불변한다. 너무 흉측하여 인간은 감히 그 형체를 인지할 수도 없는 저 존재를 경배하라.
Prey does not take too hideous a form.
힐하고 힐하고. 깰 것 같아요. 나 지금 깰 것 같아. 무르익는 심장이래. 빨리 빨리 죽이자 이거. 이게 3페이지인가? 이 다음에 있던 것 같은데. 아, 야, 맞아. 얘 때리면은 체력 찬다. 얘 때리면 체차. 근데 상태 이상 걸려요. 스트레스 쫙 가자 그냥. 얘는 그냥. 이거 아마 조금 있으면 그냥 알아서 개봉될 텐데. 때려놔야 좋은가? 살포. 뭔데? 아, 독. 예! 아. 해독제 있어요. 힐? 힐. 좋아. 죽어라, 임마 좀. 이거 그냥 이채로 죽이면 알에서 안 깨어난 채로 깨는 거야? 아니면 내가 제 알을 깨주고 있는 거야? 회피? 못하네. 아, 카운터도 안, 아, 이거 무조건 맞는 기술이구나. 무조건 맞는 기술이네요, 이거. 오케이. 터트리겠다. 내가 터트리겠다, 그냥. 채사니까 이거 굳이 지우지 않아도 되는 것 같은데? 내가 터트리겠는데, 이거? 아, 이거 구독이야, 구독. 터트렸어요.
Behold the heart of progenitor of life, father and mother, and Omega, our creator.
오! 그래, 맞아, 이랬어! 상대 턴이 먼저가 아니죠? 우리의 파괴자니라. 피 까인 채로 시작한다. 많이 때려놓으니까. 체력 303. 100을 깠죠, 내가 지금. 회피 증가? 4페이지, 최후의 페이지! 내가 그녀를 잡을 수 있을지. 아, 아마 가주겠지. 알지어다. 회피? 아, 못 피해, 이거? 회피 그거 자체가 안 떠요? 좋아. 내 조물주에게 오라. 뭔 기술인데? 왜 멈췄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내가 골라야 돼? 뭔데? 길이 없구먼. 해보자고. 다른 자들은 내버려 두오. 난 준비를 마쳤으니. 조신한 숙녀를 학살에 자청하지 않는 법이야. 마침내 나를 괴롭히던 자와 마주하는군. 그럼 오게나. 아, 내가 골라서 죽여야 돼요?
힐러를 보내는 게 맞겠죠? 어야. 아우야. 알지어다. 회피? 아, 이거 회피 안 되지. 하지만 얘가 지금 정신적인 영웅적인 의지가 차오르면, 아이 멍청한 녀석아! 다음은 너다. <laughs> 다음은 너다. 오케이! 내 턴, 내 턴. 아, 뭐야. 또, 너 잘가. 스트레스 받네. 이 깰 것 같아, 깰 것 같아, 깰 것 같아! 지금 깰 것 같거든요? 저하 걸어놓자. 이게 낫다. 오케이! 깼다? 됐나? 된 것 같아! 내 깬 것 같아요! 용의 회피? 오케이, 맞네, 맞네. 문둥병씨? 기절 걸렸어? 막타! 빡! 10! 깼다! 잠깐만! 되나? 나 먼저! 나 먼저! 알지어다. 회피, 회피, 회피? 오케이! 그리고 운명적인 최후의 도끼기! 와! <laughs> 와! 깼다!
Victory. A hollow and ridiculous notion. We are born of this thing, made from it, and we will be returned to it in time.
좋기 8회차에 걸친 주차 수만 합치면 500회차가 거의 다 돼가는
The breath of the family of man. A profusion of errant flesh, multiplying, swarming,
티하트 총등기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청랭상님 별풍선 5개 정말 감사합니다.
편하도록 노력할게요.
진짜 눈물이 날 것 같네요.
dying,
살아가다 죽겠지.
until the stars align in their inexorable formation, and what sleeps is roused
감사합니다. 축하 감사합니다. 언젠가 별들이 뭐야 이거. 헐. 다시 깨어나면
to hatch from this fragile shell of earth and rock and bring our inescapable end.
이 연약한 대지의 껍질을 깨고 다시, 아, 지구를 깨부순다고 제가? 나 이거 진짜 못 깰 줄 알았어.
So seek solace in a manner befitting your lineage, and take up your nugatory vigil, haunted forever by that sickening prose echoing through the infinite blankness of space and time.
혈통에 걸맞는 기품으로 종말을 맞이하라. 뭐야? 아, 그래. 저번에 말씀했던 거군요. 이게 오프닝에 나오는 거잖아요. 저게 난 거야. 내 또 다른 후손이 또 찾으러 오고 저 유령이 돌아가라고 하는 나인 거야.
Doom has come to our family.
우리 가문에. 오프닝 나온 대사잖아 이거. 편지. 제가 방송 처음 시작한 게 다키스 던전이에요. 예. 그 당시엔 그냥 한글 패치만 있는 무언가였는데 그치. 한글 패치만 있는 게임이었죠. 그전에도 좀 그 보통 모드로 한 10주차 정도 했었는데 그것밖에 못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칠흑 난이도로 방송을 시작했어요. 예. 닌기. 끝없는 고통. 이게 루프인 거죠, 일종의.
Your soldiers' minds are mired in malignancy.
이번엔 마이너스 15%. 이제 주차 제한 없어졌고요. 주차 제한 없어졌고 데스 주한 없어졌어. 모기 잡으러 가셔야죠. 그쵸. 이제 모기를 이후에 DLC 이거 DLC들을 이제 마음 편하게 잡으면 됩니다. 고용하면서 마음 편하게 잡으면 돼요. DLC 6레벨 친구들 잔뜩 있어. 내일부터는 그럼 백작부인까지 쫙 가는 거예요. 그럼 오케이. 야, 400, 300주차, 400주차에 걸쳐서 이 게임 엔딩 보려고 발악을 했어요. 클리어 못할 거다. 내가 이걸 결국 못해낼지도 모른다. 이 생각을 해봤는데 매 회차마다 조금씩 발전을 하더라고요. 예. 그러다 결국 이 순간이 왔습니다. 영웅의 확성률 10% 증가는 어떤 계기만 마련하고 어떤 도움이 안 됐네요. 기대가 되네요. 그쵸? 저 DLC 이제 마음 편하게 정말, 예, 이제 아무것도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의 성원과, 예, 많은 시청의 지원과 뭐 온갖 공략도 함께 했죠. 사실 힘든 부분 다 같이 함께하고 좋은 부분도 같이 함께 했어요. 자, 오늘 좀 마음 설레게 좋은 밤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디프하트 총등기사님 오늘 아까 별풍선 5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야, 오늘만큼 기쁘게 별풍선 받은 적이 없네요. 저는 이무기TV의 이무기였고, 자, 내일 그럼 저는 DLC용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 내일 봬요. 빠이빠이. 우후! 아, 그리고 유튜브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